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안녕하세요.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두 번째 이야기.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안녕하세요. 두 번째는 제가 연합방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연합방 운영자분들이 들으면 조금 불쾌하시거나 이러실 수도 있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카고도 연합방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역별로. 참고로 대전에도 대전 카고 모임방이 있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공개적으로 오픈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가끔 저도 카고 필요하고 좀 믿을 만한 사람들이 필요할 때는 그 연합방에다가 부탁해서 배차를 합니다. 카고가 필요할 때. 근데 제가 윙바디이다 보니까 윙탑 연합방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카고 쪽 연합방에 대한 일은 모르니까. 모르는 거를 괜히 얘기했다가 욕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 말고 일단 윙탑이신 분들 중에서 연합방. 연합방은 되게 여러 개가 있습니다. 굉장히 제가 얼핏 대략 세도 한 7개, 8개 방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중에 아마 중복되는 방도 있겠죠. 저 역시도 3개 방은 중복으로 있었으니까. 여기에서 이 운영진 분들이 서로 협의해서 그냥 하나로 뭉치지 못하는 이유는 개개인의 어떤 생각이 다르다 보니까 운영진들 분들끼리 추구하는 방향이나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왜 그거 있잖아요. 별거 없는데 운영진들이 합칠 수가 없는 이유가 있어요. 특성이 또 다르기도 하고. 제가 그 전에 가입됐던 연합방 윙탑 중에서는 제가 세 군데가 있었어요. 하나는 공항을 위주로 하는 방, 하나는 사랑이 싹트는 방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거기가 있었고, 하나는 제가 공개해도 되는 전일련, 제가 지금 속해 있는 세 개 방에 속해 있었었는데, 죄송해요. 하나가 더 아니네. 네 개 방 중에 두 개 방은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전일련, 그리고 하나는 공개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유상방이라는 곳에 지금 속해 있어요. 제가 지금 연합방에서는 오다를 별로 잡지는 않아요. 예전과 다르게 딱 대전에서 출발하는 거, 그냥 오전에 싣고 출발할 수 있는 거 이거나 대전으로 돌아오는 거 외에는 별로 잡지를 않아서 거래처도 몇 군데가 좀 있고 해서 오히려 띄우는 쪽으로 위주로 하는 거지 받는 쪽으로는 잘 안 해요. 지금은 안 받으려고 안 받는 거 아니에요. 뭐 금액이 안 맞다 이런 걸 떠나서 내 위치나 동선이 안 맞아서 못 하는 게 더 많아요. 그 중에 전일련에 있다가 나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솔직히 전일련이라는 곳하고 유상방 두 곳을 긍정적으로 보고는 있는데 다른 방은 모르겠고, 제가 나오게 된 두 개 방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공항 위주로 하는 방 같은 경우에는 이게 화주하고 기사들하고 다이렉트 거래는 거의 없어요. 공항으로 들어가는 거는 있을 수가 있죠. 개인 거래를 만들 확률이. 근데 바깥 일, 그러니까 공항으로 가는 일을 하는 거 말고는 바깥 일이라고 표현을 했을 때 바깥 일은 더 거래처를 만들기가 쉽고 단가도 좋은데 공항으로 가는 것들은 특히나 쉽지가 않아요. 직거래는 공항은 톨비도 다 별도로 비용을 다 청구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 공항은 거의 다 이제 첫 번째 <clears throat> 물건을 수입 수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forwarding이 무조건 껴야 돼요. Forwarding이 끼다 보니까 forwarding에서 남겨 먹어야 되고, 그다음에 중간에 forwarding에서 주선사로 넘겨줍니다. 주선사에서 또 땡겨 먹어야 되고, 이 큰 주선사에서는 또 작은 주선사로 또 넘깁니다. 그러니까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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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게는 3단계 정도를 뛰다 보니까 2단계에서 3단계를 뛰니까 이게 금액이 더 안 맞는 거예요. 저한테는. 야, 씨, 대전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뭐 200km를 가면서 금액이 정말 <laughs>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올라와서 이런 금액에 다닐 바에 내가 여기를 안 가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근데 더 심해요. 일반 바깥에서 다니는 거보다 공항으로 다니는 게 제 기준에서는 너무 금액이 심하기 때문에 그분들 입장에서는 많은 기사들이 그냥 복귀용으로 잡아가다 보니까, 특히 공항 같은 경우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하차가 조금 편합니다. 빠릅니다. 1톤 같은 경우에는 몰리지만 않으면, 그리고 직접 출고 이런 거 말고는 굉장히 빨라요. 상하차가 대부분이. 그래서 공항으로 막 혼적으로 막 2개, 3개, 4개 막 싹쓸이 해가지고 싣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단가 하락의 주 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거는 공항 일이든 바깥 일이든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깥 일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중장거리 이상 다니시는 분들 중에 차도 막 3.5m 이상, 하이탑의 초장축에다가 그냥 혼적만 싹쓸이 해가지고 시간 딱딱딱딱 막 4개, 5개, 6개 이렇게 싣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요. 정말 제가 욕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가 어떤 부류가 있냐면, 그 지역에서 막 몇 명이 모여서 창고 하나 얻어가지고 싹 쓸어가지고 지네 창고에다가 넣어놓고 그냥 하차는 막 서로 동선 맞는 사람한테 뿜빠이를 시키고 총 매출해서 n분의 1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정말 주변에 있다면 우리가 진짜 쌍욕을 해야 됩니다. 1톤에서 출애라 끌고 다니는 사람, 그리고 금액 상관없이 동선만 맞으면 무조건 싹쓸어 담아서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정말 같은 기사지만 우리가 굉장히 욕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제가 이거 유튜브 영상이라서 쌍욕은 못 하겠는데, 저는 굉장히 욕을 합니다. 정말 싫어해요, 그런 사람. 주선사는요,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이 그런 거고, 거기서 수수료를 남겨서 수익을 창출하는 게 그 사람들의 일이기 때문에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거기서 주선사가 얼마를 먹든 관심이 없어요. 제가 수도권을 15만원만 받으면 돼요. 주선사가 20에 영업을 해서 5만원을 먹든 25에 영업을 해서 10만원을 먹든 윙탑 기준으로 내가 15만원을 받으면 돼요. 네, 제 기준에서는. 근데 지금 15만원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15만원에 영업해서 주선사가 10,000원, 2만원 먹는 거는 괜찮아요. 이제 주선사끼리 또 경쟁을 하고 기사들이 들어와서 영업하고 주선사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게 안 맞다 보니까 주선사 어쩔 수 없이 주선사들끼리 경쟁을 통해서 저 A 주선사가 15만원이면 저는 14만원 해드릴게요. 저는 13만원 해드릴게요. 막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그 떨어지는 걸 또 우리 기사들이 잡아가는 거고, 나가니까 그 떨어지는 거거든요. 맞잖아요. 그런 것처럼 공항은 그게 너무 심해졌어요. 그래서 공항을 안 하기 시작하면서 아무래도 공항을 위주로 하는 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 보지를 않고 있고, 또는 그 금액이 포워딩과 주선사를 거쳐서 나오는 그 금액들밖에 없다 보니까 어차피 그래서 그냥 나왔습니다. 그 방은. 그럼 사랑이 싹트는 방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오다만 띄우는 게 규정이라서 코로나 안정지원금 그거 관련해서 잡담이 올라가길래 그런 내용은 개인적으로 하시죠 라고 했다가 추방당했어요. 어차피 사랑이 싹트는 방도 제가 잡을 오다는 별로 없어서 나왔어요. 나왔는데 다시 들어갈 마음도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되게 좋은 오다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제 기준, 거의 다 좋은 오다는 개인적으로 다들 친한 사람들끼리 공유를 해버리고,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어떤 방이든 친한 사람들 먼저 일정 물어보고 그 사람한테 물건을 보내지, 한 번도 안 보신 분한테 보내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 연합방은 그래도 연합방 사람들끼리의 오더는 그래도 좀 깔끔하게 일 처리해 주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서, 저도 콜로 보낼 거면은 돈 1, 2만 원 낮춰서 보내기도 해요. 24시로 보낼 때는. 왜? 모르는 사람이니까. 근데 그 1, 2만 원 낮춰도 주선서보다는 금액이 훨씬 좋죠. 제 아는 친한 지인한테 보낼 때는 아, 이거 이 정도는 줘야 됩니다. 내가 받는 금액보다는 가끔은 10,000원 더 얹어서 드릴 때도 있고 그럴 때가 있죠. 제가 가면 이 금액인데 남이 가면은 이 정도는 주셔야 됩니다. 이런 거. 아니면 양을 물어봐서 사장님 짐 좀 실려 있어도 이해해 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보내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같은 지역에 있는 대전 사람들끼리 저는 이렇게 좀 친분을 지내고 있고 그분들 위주로 보내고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도 소그룹방이 따로 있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소그룹방에서 주로 잡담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합방을 좀 덜 신경 쓰게 되기도 해요. 그래도 항상 24시로 보낼 거는 24시로 바로 안 보내고 그래도 연합방으로 보내죠. 가끔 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봅니다.
이게 전일련을 홍보하는 것은 아닌데, 저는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 어떤 정보를 누구한테 물을 수가 없잖아요. 묻고 싶어도 같이 하는 사람들한테 묻는 거하고 이게 좀 달라요. 일 잘하는 사람들한테 물어서 이렇게 진행하시려면 전일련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제가 전일련이라고 해서 뭐 운영진도 아니고, 그냥 저는 전일련을 통해서 좋은 분들을 뵙든가 뭐 이렇게 일거리도 좋은 것도 자주 올라오고 하니까 기왕이면 전일련으로 와서 같이 오더 창출을 해서 여러분들도 새로 시작하신 분들이 이제 오다가 생기시면 같이 오다도 좀 공유를 하시고 이렇게 원활하게 지내시라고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유상방 같은 경우에는 윙탑만 모여있는 것이 아니고 윙탑, 카고, 2.5, 3.5, 뭐 5톤 이렇게 다 같이 좀 여러 방면으로 모여 있다 보니까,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카고를 필요로 할 때 오다를 괜찮은 거를 기왕이면은 제가 속해 있는 연합방에다가 오다를 올리기 위한 용도로 쓰고 있어요. 저도 거기서 유상방에서도 일을 잡은 적이 있어요. 저한테 딱 맞는 거 맞춰서 때마침 올라오면 그렇게 진행합니다. 끝으로 연합방 분들께 제가 이런 말씀을 강의 좀 드리고 싶은데, 기왕이면 한 개 방으로 뭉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운영진들은 그쪽 방에서만 활동하는지 몰라도 저희 같은 이제 거래처 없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이 방 저 방 다 걸쳐져 있거든요. 그냥 한 개 방에 다 모였으면 좋겠어요. 굳이 다른 방을 여러 개를 움직일 필요가 있을까?
성인요금 6,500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모든 윙탑들이 한 개의 연합방으로 모여서
현재 잔액은 20,350원입니다.
서로 오다를 공유를 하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먹고 살 수 있게. 아무튼 연합방 두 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